안녕하세요. 금강경에 어, 어떤 사람이 몸이 수미산만큼 크다 하면은 그 몸이 크다고 하겠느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 수보리가 대답합니다. 그 몸이 크지 않습니다. 그 이름이 크다는 것일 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내가 할 수 없는 일, 어떤 벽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에 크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도달할 수 없는 영역이다 이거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그게 큰 것일까요? 그냥 그 이름이 큰 것일 뿐입니다. 내가 크다, 내가 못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 생각을 바꾸라. 그 이름만이 그러하다고 말합니다. 우주가 크다고 말합니다. 우주가 크죠. 그죠? 보이저호가 명왕성을 지날 때 바로 지구를 바라보니 이 지구는 파란 창백한 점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창백한 푸른 점이다 하는 이런 유명한 사진도 있지요. 그렇게 먼 거리에서 지구를 찍은 것, 바로 우주에 창백하게 빛나는 푸른 점 하나였을 뿐입니다. 지구 작습니다. 지구 안에 우리 작습니다. 그 작은 데에서 우리 아웅다웅 한다. 이렇게 말함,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러한 작은 데에서, 그죠? 달팽이 관 위에서 다투고 있는 것과도 같다. 달팽이 뿔 위에서 다투고 있는 것과도 같다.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큰 것이 큰 것이고 작은 것이 작은 것일까요? 그죠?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주가 크다고 생각할까? 몸이 수미산 많은 게 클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작을 뿐입니다. 내가 작을까요? 내 마음이 작은 거지요. 내 마음이 내 스스로를 한계지어서 지금 움츠러들고 있을 뿐입니다. 내 마음이 커지면은 큰 것이 오히려 작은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큰 게 큰 것이 아닙니다. 이름이 그럴 뿐입니다. 이름이 그러하다는 건 내가 그렇게 규정하고 있을 뿐입니다. 규정해서 지레 내가 손 놓고 있습니다. 나의 적이 누굴까요? 바로 납니다. 나를 작게 만들고 내 스스로를 얽매이고 있는 것.
누가 나를 움츠러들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잔뜩 주눅들어 있습니다. 누가 나를 주눅들게 했을까요? 내가 그렇게 한 겁니다. 어제까지의 내가 나를 그렇게 주눅들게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크다라고 생각할 때, 무엇이 힘들다라고 생각할 때, 바로 금강경의 말씀을 떠올립니다. 그냥 크다라고 내가 이름 붙이고 있을 뿐이다. 힘들다라고 이름 붙이고 있을 뿐이다. 그러면은 그 이름을 크지 않다, 그죠? 작다라고 생각합니다. 내 마음이 그것보다 커지면 됩니다. 이것이 힘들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힘들지 않은 이유, 이것으로서 내가 보람을 느끼고 있을 수 있는, 나를 키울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을 하면서 우리가 상사의 부당한 지시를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부당합니다. 억울합니다. 왜 나한테 이렇게 일을 몰아주는데? 그죠? 그렇지만은 그것을 반대로 생각하면은 나밖에 그걸 할 일, 사람이 없구나. 내가 이 일을 통하여 더 커지는구나. 내가 이 일을 통하여, 이 일을 통하여서 더욱더 쓸모 있는 존재로 바뀌고 있는 것이구나. 내가 이 일을 통하여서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더 많은 사람과의 좋은 인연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이구나. 이렇게 우리는 다양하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름을 바꿉니다. 이름을 바꾸는 것. 크다, 큰 것이 아닙니다. 작다, 작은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그렇게 이름 붙였을 뿐입니다. 그 이름을 바꿉니다. 나, 나에 대해서도 이름을 바꾸어 봅니다. 큰 것이 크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이 지금 작기 때문입니다. 작은 것이 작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이 지금 작다고 하찮게 우습게 이름을 붙였기 때문입니다. 지금 다가오는 인연에 우리는 어떤 이름을 붙일까요? 모든 인연에서 보람을 찾아낼 수 있는 것, 새로운 면을 찾아낼 수 있는 것, 바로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우리들의 마음 그대로입니다. 그러한 것을 우리는 걸림없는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남들이 이렇게 규정했더라도, 남들이 이런 의도로서 나를 골탕 먹이려고 하더라도 그러한 의도에 상대방의 패러다임에 걸려들지 않는 마음, 상대방의 패러다임보다 더 커지는 마음, 바로 걸림없는 마음, 무애의 마음입니다. 무애의 마음, 바로 바라밀의 마음입니다. 초월의 삶입니다. 더 넓게, 더 높은 데에서 전체를 바라보는 초월의 마음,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크다, 그 이름이 클 뿐입니다. 작다, 그 이름이 작을 뿐입니다. 어떤 보람, 그 이름이 보람일 뿐입니다. 이름을 통하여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그 이름을 붙인 내 마음은 지금 클까요? 작을까요? 바로 옆에 한 사람의 마음도 수용할 수 없을 때 한없이 작은 내 마음을 발견합니다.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을 느낄 때 한없이 커진 내 마음이 있습니다. 우주를 담는 마음이 한순간에 바로 옆에 한 사람의 마음도 용납 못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때 내 마음에 이름을 붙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참으로 작구나. 이런 마음은 본래 내 마음이 아니다. 학습된 경험되어 왔던 업이 붙인 마음이다. 업에서 해방되는 알아차림입니다. 큰 것이 큰 것이 아니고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닙니다. 그 이름이 큰 것이고 작은 것일 뿐입니다. 이름을 붙이는 내 마음이 크다고 느끼고 작다고 느낄 뿐입니다. 모든 것에 붙이는 이름들, 새롭게 붙이는 이름, 모든 일에 새로운 이름을 붙이는, 모든 인연에서 새로움을 찾아내는 오늘 하루도 보람 가득하고 더 큰 나이, 초월된 삶, 바라밀의 삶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